너가 하면 망가져.
자, 할게요. 자, 와, 와, 보세요.
예?
유리함수는 일단 유리식으로부터 접근을 하는 건데, 우리가 가장 처음 생각할 수 있는 유리식은 이런 것들이 있어. 봐봐.
미스.
x 곱하기 y가 요게 일이야. 그러면 x, y는 서로 무슨 관계야? 반비례.
반비례.
그죠? 반비례.
예.
그죠? 반비례. 되니?
네.
그럼 y는 영이 될 수 없어. 맞아?
네.
x 곱하기 y가 일이니까 x는 뭐가 될 수 없어?
영이 될 수 없어.
영이 될 수 없어.
영이 될 수 없다.
지금 너네 수투, 수투 배우고 있죠?
네.
네.
그죠? 아, 수투에서는 아직 안 나오지? 알았어. 그러면 이 y가 영이 될 수 없고 x가 영이 될 수 없다는 것은 바로 요 함수의 요 함수의 점근선이야, 맞아?
네.
그죠?
오.
X가 영이 될 수 없고 y가 영이 될 수 없잖아, 그죠? 예시 하나 들어볼까? x분의 일 플러스 일 이렇게. 자, x는 영이 될 수 없죠.
네.
y는 뭐가 될 수 없어?
이가 될 수.
일이 될 수 없어요.
일이 될 수 없죠.
일이 될 수 없.
그렇죠.
아, 그렇네. 영분의 영이구나.
이해돼? 그럼 x는 영, y는 일이 점근선이야, 맞아?
네.
하나 더 해볼까?
조금 어렵다.
X는 뭐가 될 수 없어?
영이 될 수 없다.
영이 될 수 없어요.
y는 뭐가 될 수 없어?
일이 될 수 없어.
일, 어?
일 아닌가?
y는 될 수 없는 게 없지 않아요?
y는 뭐가 될 수 없어?
X 플러스 일이 될 수 없어.
아주 nice!
옆반 시험 본대요. 옆반 시험 본대요.
아까 쉬는 시간에 찾아왔어요. 소리 지르지 말라고.
X는 영이 될 수 없고 y는 x 플러스 일이 될 수 없죠.
예.
이해돼? 요거 점근선을 그리면 x는 영이 어디 있어? 여기죠? 그죠?
오 층에 가야 되는데.
Y는 x 플러스 일이 요거야. 요게 점근선이야. 요 그래프를 그리면 이 그래프를 그리면
예.
요런 느낌으로 그려져. 오케이?
오.
이런 느낌.
딱 들어간다.
자, 봐봐. 이 점근선에 의해서 나누어지는 구역이 네 개입니다. 맞아?
네.
그쵸.
점근선이 두 개니까, 그지? 구역이 네 개 나오죠.
네.
네 개의 구역에 마주보는 두 구역의 그래프가 그려져요. 그 예시가 지금 유리함수입니다. 봐봐, 이거야. X. 우리 조용히 수업해야겠다 오늘. 그죠?
네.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 들리나?
오, 나이스.
예?
들리려나?
안 들린대요.
채연아, 채연아 들리니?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들릴 거 아니야.
안 들려요.
자, 그럼 봐봐. y는 x분의 일. 점근선 뭐 뭐?
영, 영.
영, y, X는 영, Y는
영.
어, x는 영, y는 영. 점근선 두 개. 점근선 나눠, 이렇게 점근선 나눠졌죠? 구역 네 개지?
예. 예.
이 네 개의 구역에 마주보는 두 구역에 이렇게 그려진다. 이런 느낌이야.
와우.
멋지다.
이제 여기 유리함수인데, 유리함수는 조금 이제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 이제 유리함수 빨리 끝내고 유리식 할게요. 봐봐.
Y는 x분의 일인데 요거를 대칭을 시켜. x축에 대칭을 시켜봐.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맞아?
오, 예.
네, y축에 대칭을 시키면 이렇게 되겠죠. 맞아? 근데 대칭된 형태가 어때? x축에 대칭을 시키든 y축에 대칭을 시키든 같아요. 맞아?
예.
이해되니? 형태가 똑같이 생겼죠. 근데 누가 왔다 갔어? 남자쌤, 여자쌤?
남자 좀 등치 큰 안경
남자쌤이.
그 키
쓴
안경 쓰시고.
나?
얼굴 좀 저만한.
중간 그 영어 팀장님.
오! 야, 우리 좆될 뻔했다.
아니.
팀 팀장 팀장.
우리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아, 그래서 요즘에 나한테 인사 안 하는 거야.
진짜요?
응? 내가 우리 내가 우리가 시끄러워서.
어?
아, 그 지훈 근데 아까는 좀 저희가 생각해도 시끄럽던 게 지훈이랑 얘네가 이상한 소리 내가지고
팀장님이 뒷소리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팀장님 대 팀장님 막.
아니 근데 네가 거기서 전화를 했잖아.
그래.
전화하는 게 왜?
관심 받고 싶어?
그러니까 왜 전화해 미친놈아. 야 보세요.
전화가
나가.
와.
예?
밖에서 해야지. 매너가 없이.
그래서 아 뭐라 해. 뭐야. 대칭을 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야, 근데 우리 알고 있어.
예.
도형의 이동 때 배웠단 말이야. x, y를 뭐 x축에 대칭을 시켜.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y축에 대칭을 시키면 마이너스 x, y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X.
그죠? 근데 사실 y에다가 마이, y가 마이너스 y로 바뀌든 x가 마이너스 x로 바뀌든 이 함수 자체는 달라지지 않아. 그죠? 봐봐. x만 마이너스 x 바꿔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이야, 맞아? 그 다음에 y만 마이너스 y로 바꿔봐. 마이너스 y는 x분의 일이야. 어때? 둘이 같은 함수야, 맞아? 이해되나요? 그죠? 그래서 이런 함수가 된다. 근데 여기서 내가 주목하는 건 그거지. 검은색 함수에서 빨간색 함수가 됐을 때 특징은 뭐냐면 요거죠. 그냥 빨간색은 이거야. y는 x분의 마이너스 일이야, 맞아? 그죠? 근데 이거는 y는 x분의 일이야, 맞아?
예.
너네가 주목해야 되는 건 이거야. 여기가 양수일 때는 이 점근선으로 나눠진 네 개의 구역에서 일 사분면 쪽, 삼 사분면 쪽이야, 맞아? 근데 음수일 때는 어때? 이 사분면 쪽, 사 사분면 쪽이죠. 그죠? 그럼 점근선이 항상 원점이 일 리가 없죠. 점근선의 교점 그립니다. 점근선이 이렇게 돼. 점근선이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검은색 선은 이제 잊어버려. 여기가 일 사분면이고 여기가 삼 사분면이야. 이해되지?
네.
괜찮아? 그때 그래프가 이런 느낌, 뭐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더라 라는 거야. 이해돼? 이때는 y는 뭐 x 마이너스 삼분의 뭐 k 플러스 사. 점근선이 x는 뭐가 될 수 없어?
삼이요.
y는 뭐가 될 수 없어?
사요.
사가 될 수 없어. 그럼 여기가 몇 컴마 몇일까?
삼 사.
삼 컴마 사겠죠. k는 양수, 음수?
양수.
양수인 거야. 이해되죠?
예.
이해돼. k가 양수일 때 일 사분면, 삼 사분면 쪽에 그려지더라. 됩니까?
자, 근데 근데 y는 x분의 일로 다시 돌아와서 이 y분의 x분의 일을 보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사실 점근선의 교점이 중요해. 점근선의 교점. 점근선의 교점이 영 콤마 영이죠. 그죠? 요거는 점근선의 교점이 삼 콤마 삼입니다. 그죠? 만약에 여기가 일이었다면, 일이었다면 요거를 평행이동시켜서 정확히 똑같이 그릴 수가 있겠죠.
네.
이해돼? x축으로 얼마만큼?
삼.
y축으로 사만큼.
사.
이해돼? 그럼 질문 하나 해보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그래프가 여기 이렇게 그려지겠죠?
네.
그죠? 그러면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죠.
없어요. 어, 아, 대칭 만들 수 있어요.
그쵸? 대칭이동이 들어가면 만들 수 있어 버리는 거지. 이해돼?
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점근선의 교점이 왜 중요하냐면, 잘 봐봐. 이 곡선, 이 곡선은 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모든 점들이 다 대칭이야. 맞아?
네.
A, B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점근선이 여기 영 콤마 영이죠? 대칭된 점이 몇 콤마 몇이야 그럼?
마이너스 일.
그렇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맞아? 여기도 마찬가지야. 대칭되면 대칭이 되겠죠. 이 위에 있는 거야 전부 다.
네.
근데 점근선의 교점이 삼 콤마 사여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대칭 됩니다. 대칭 돼요. 대칭 됩니다. 이해되나요?
네.
괜찮아? 그러면 점근선의 교점이 영 콤마 영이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대칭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기울기. 기울기 플러스 마이너스 일짜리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 대칭이야. 오케이? 기울기 플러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영 콤마 영이야. 볼게요. 그럼 요 직선이죠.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야. 맞아?
네. 네.
보여지죠? 그죠? 그 다음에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야. 맞아? 이해되죠? 요 세 개, 직선 두 개, 점 하나, 요것들에 대해서 대칭이다. 유리함수의 특징이에요. 이해되죠? 네, 괜찮죠? 유리함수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오는 개념이 어떤 개념들이 나오냐면, 봐봐. 예시를 들게요. 내가 딱 보고 그림 보자마자 이해만 하면 돼. 이해만 하면 돼.
아.
봐봐. 아직 그리지도 <laughs> 아직 그리지도 않았잖아, 도영아.
되게 쌤 되게 sweet해졌어요.
매크로네.
매크로.
<laughs> 네.
점근선의 교점.
쌤 되게 sweet해졌어요.
점근선의 교점 이런 느낌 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져요. 근데 만약에 요게 y는 ax 플러스 b분의 뭐 cx 플러스 d라고 할게요. 할게. 그럼 여기다가 요걸 에프엑스라고 하면 그때 절대값 에프엑스 그래프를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어때? 이 밑에 있는 게 위로 싹 올라가겠지.
네.
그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괜찮아?
네.
이해되죠? 그때 우리한테 물어볼 거야. y는 k라는 직선이 y는 k라는 직선이 교점이 두 개 만드는 뭐 k 값의 범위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단 말이야. 맞아? 그러면 교점 두 개죠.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
반절.
그 다음에 여기 몇 개일까?
두 개.
아니 아니 두 개.
두 개겠죠. 두 개겠죠.
예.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 그러면 이 점근선의 교점인 이 y 값을 제외하고 x는 영을 제외하고 나온 모든 실수 x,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전부 다 두 개가 가집니다.
오.
맞아요?
네.
영보다 작은 보면 당연히 안, 안 가지겠죠. 이해돼? 이런 느낌의 문제가 나와. 그럼 너네는 이 그래프, 요런 형태의 그래프를 보고 점근선의 교점 찾고 그 다음에 점근선의 교점을 찾고 찾고 나오면 그 다음에 쉬워요. 요 k 값만 잘 구해놓으면 나머지 문제는 너무 쉬워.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판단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점근선의 교점을 구했다는 거는 분모를 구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요 값을 구했다는 거야. 맞아? 근데 그 다음에 출력 나온 거 요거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야. 그 예시를 한번 그려볼게요. 잘 봐. y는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삼엑스 플러스 일. 자, 점근선의 x는 뭐가 될 수 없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y는 뭐가 될 수 없어?
이분의 삼.
y는 뭐가 될 수 없어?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왜?
사야? 삼 아니야?
저 x가 밖으로 나올 때 그게 그 값이
잘 볼까?
그냥 이분의 삼 아니야?
x 플러스 이분의 일, 이분의 삼 x 플러스 이분의 일 맞아?
예.
는요? x 플러스 이분의 일에 아 이분의 삼으로 묶어준 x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 플러스 이분의 일 맞아?
예.
뭐 하는지 보이니? 보여? 되나? 되죠? 는 영. 삭삭 지워지고 이분의 삼 밖으로 나오겠지.
예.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계산하면 몇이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야?
예.
이렇게. 어? 점근선의 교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삼이야. 그죠? 그러면 그래프 그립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자, 네 개로 나눠졌죠? 여기 네 개 나눴습니다.
예.
그때 여기 음수네? 그럼 여기 삭삭 삭삭 삭삭. 이해되나?
예.
괜찮아? 이런 느낌으로 그래프 그려지면, 이렇게 그래프만 그리면 저런 문제들 존나 쉽겠죠? 이해돼?
예.
괜찮아? 오케이. 자, 뭐 여러 가지 이야기 했지만 그 와중에 이제 너네가 주목해야 되는 건 이거야. 제일 제일 중요한 파트는 점근선의 교점과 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기울기 일짜리 마이너스 일짜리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거야. 이해되죠?
네.
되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지워도 되죠? 여기 다 필요 없죠, 이제?
예.
지워.
자, 역함수를 할 거예요. 역함수. 역함수가 좀 재밌어. 봐봐.
재밌다.
오.
뭐요? 텐션 이렇게라도 올려야지.
자, y는 x분의 일이 있어요. 요거를 역함수를 구한다는 건 x, y 자리 바꿔주는 거죠.
예.
그죠? 근데 x, y 자리 바꾸는데 어때? 똑같죠?
똑같아요.
y는 x가 애초에 이 곡선을 대칭되게 만드는 직선이었잖아.
예.
그치? 그러면 y는 x 마이너스 a분의 k 플러스 a, 요거는 항상 역함수랑 그냥, 그냥 함수가 똑같아. 이해돼?
예.
점근선의 교점 몇 콤마 몇이야?
A, A.
a, a니까 y는 x 위에 있는 점일 거 아니야, 맞아?
예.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고 기울기 일짜리 마이너스 일짜리 직선에 대해 대칭이면 k가 양수든 음수든 간에 이, 이 유리함수는 항상 역함수랑 그냥 함수랑 같아요. 되니?
예.
근데 요걸 이제 바로 구하는 방법이 있어. 뭐냐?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 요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한번 구해볼까? 꼭 아는 사람은 이야기해봐.
저 공식 있었는데.
저 공식 있었는데.
구하, 좀 구하세요.
그러니까 아니 저 에이엑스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아하이.
분의 아니에요? 아니야 dx
디엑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
dx 아니야
디엑스 마이너스 D.
비씨 비씨 자리를 예, dx 마이너스 c 분의
그냥 비씨가 바뀌어야 돼. D 맞아 맞아.
dx 마이너스 c분의
마이너스
그 다음에 b bx
D D 혹시 리고
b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이렇게
bx 마이너스 a 맞아?
지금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기억이 안 나.
아니야, 일단 마이너스로 바뀌어.
아니야, 마이너스 A야.
일단 뒤쪽은 마이너스로 다 바뀌어.
지인 이거 맞아?
아래 아래는 마이너스 확실해.
그러니까 뭔가 가면서 마이너스로 바뀌었어.
역함수는요.
어?
뭐야 ax 플러스 c 마, 마이너스 c 맞잖아요.
알았어.
아, 비씨 자리만 바꾸네.
그래 내가 그때 처음에 말했잖아.
이거 어떻게 나온 거야?
선생님이 에헤이 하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나온 거야?
나 멍청이야?
뭔가 바꾸고 나오긴 했어 근데.
약 먹었냐?
이거 어떻게 나온 거야? 도대체?
그냥 바꾸다 보니까.
아, 아,
응?
나 멍청이야?
아, 이해되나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 B랑 C를 부호만 바꿔서 자리까지 바꿔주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역함수야. 이거는 해봐야 돼.
안 나온 것 같아.
이거 근데 해봐야지, 아니, 해봐야지 이딴 식으로 안 할 거 아니야. <laughs> 그죠?
아, 처음 맞았는데. 아,
존나 웃기네.
나 책에서 찾고 있었는데.
존나 웃기다 이거 그지?
제 책이 없더라.
볼게요. X, Y 자리 바꿔줍니다. 그럼 X는요? 에이와이 플러스 B분의 씨와이 플러스 D, 에이엑스와이 플러스 B.
유요.
아, 조용해 조용해.
모자 벗어 이 새끼야.
씨와이 플러스 D. y는으로, 아 조용해.
싸가지 없는 새끼.
y로 바꿔주고 에이엑스 마이너스 C는 B 마이너스 비엑스, y는 <laughs> 에이엑스 마이너스 C분의 마이너스 비엑스 플러스 D.
아, 예.
보이죠? 그죠? 안 잊어버리겠지 이제? 이제 안 잊어버리겠죠?
예.
이딴 건 절대 하지 마세요.
아쉽네요.
이렇게. 사실 이제 유리함수에 대한 내용은 다 끝났어요.
자, 보세요. 유리식 하겠습니다. 해봐.
네.
유리식. 이제 너네가 유리식은 유리식은 어, 수원 그리고 수투는 잘 모르겠지만 수원 돼도 계속 나와.
잘해.
우리 지금 수열 배우 수열 끝났죠? 그죠? 그럼 그때 거기서 유리식 나오잖아. 나올 거야. 계속 나와. 자, 봐. 해보라. 해봐. 삼분의 일 플러스 십오분의 일 플러스 삼십오분의 일 플러스 뭐 육십삼분의 일 플러스 쭉. 뭔지 보입니까?
네.
보여 안 보여?
뭘
도영이 보여?
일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오, 오 곱하기 칠, 칠 곱하기 구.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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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지렸, 지렸다. 아.
그럼 이거 답이 뭐야? 오.
아, 그거 부분 분수해야 되는데.
응.
해. 뭐 사람이야?
기다려봐. 이거 마이너스 됐나?
뭐해?
조용히 해봐. 잠시만, 잠시만요. 할 수 있어요.
삼,
벌써 나와야지.
아니, 아니.
이.
잠시만, 잠시만. 에이. 그러면 구분의 팔.
바로 나와야지.
구분의 구분의 사.
이야, 그거 맞아?
자, 볼게요.
몰라.
외, 외운, 너 이미 외워져 있죠? A 곱하기 B분의 일은 뭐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요거에 뭐 B 마이너스 A 이렇게 괜찮죠?
예.
그래서 요거에 지금 이 차이 나니까 는 이분의 일에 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이렇게. 난 보통 수열할 때도 그렇지만 이런 거를 아래 방향으로 적는 걸 좋아해. 지워주기가 편하잖아. 이분의 일에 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그러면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이렇게 지워주기가 편하잖아요. 그죠?
예.
오,
남는 게 마이너스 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야.
그죠? 그래서 는 이분의 일로 묶어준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남죠. 일 빼기 구분의 일. 그래서 구분의 팔이니까 구분의 사인가 봐. 그죠?
지렸다.
오,
미쳤다.
자, 하나 더 해볼까? 세 개짜리.
어이구.
좋았다.
세 개짜리도 알죠?
조금만 알았었는데.
아, 이거 알려주셨었는데 이게
그니까 그
세 개짜리도 알죠? 누가 알려줬었어?
안쌤이 알려주셨어요.
어,
현
갑니다. 너네 잘하는 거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죠?
당신
좀 쉬운 걸로 하죠.
잘하는 거예요?
어, 큰일 났다.
그게 뭐더라?
큰일 났다.
아니 이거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였나?
뭐였지 이거? 그러니까 이게 뭔가 하나만 바꿀 뺐어.
고! 다음 뭐야? 삼, 이,
기억이, 기억이 안 나는데.
<clears throat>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칠.
육 분의 오? 까비.
이거 어떻게 하더라? 뭐 하나 있어. 공식
난 이걸 답을 알아.
이거 너 있었는데?
공식 있었는데 이거?
난 이거 알아.
풀어 그러면.
알면 해요, 그러면.
뭐해? 뭐 하고 있어? 정신 안 차려?
풀었어. 풀었어. 나 풀, 풀었는데?
잘했어.
답이 뭔데?
넌 백 개 거잖아.
정신 못 차려.
아, 나는 뭐, 뭐 이거 맞든 말든 뭐 좋은 게 없는데 뭐. 뭔데, 그래서.
음, 딱 알았다, 딱 알았다, 딱 알았다.
그치.
어, 딱 알았지, 딱 알았지, 딱 알았지.
그거야.
돼, 안 돼?
모르겠어.
아, 공식 까먹었네. 이거 뭐 있었는데 공식.
이분의 일이지.
마이너스 비씨 분의 C
오.
그래, 첫 번째 세 번째 맞잖아.
이거지. 그래, 이거야 이거.
아.
내가 내가 이렇게 했잖아.
첫 번째 세 번째 맞잖아.
그렇죠?
내가 이렇게 했어.
되죠?
예.
그럼 요게 어떻게 되냐? 이분의 일에 일, 이분의 일 빼기 이, 삼분의 일, 이분의 일에 이, 삼분의 일 빼기 삼, 사분의 일 이렇게.
아,
따다닥 이분의 일에 마지막 거 사, 오
아, 예.
빼기 오 분의 일 이렇게 싹 집어주고 남는 거 이분의 일에 아, 이 새끼 진짜 이렇게 되는 거죠.
아이.
맞아?
예.
그럼 답이 뭐냐? 삼십 빼기 이니까 이십팔이네. 그럼 십사인가?
이
이게 되냐?
이분의
이상하네.
일분의 일이라고?
일을 해야지.
아, 깜짝이야.
요게 십오니까 십오 빼기 십사 그럼 칠?
네.
이해되나요?
예.
괜찮아. 자, 그래서 어, 세 개짜리는, 세 개짜리는 솔직히 거의 안 나와요. 거의 안 나오는데 학교에서 만약에 조금이라도 언급을 한다? 부분분수화를 푼다? 그러면 너네도 이걸 숙지해놔야 돼. 알겠죠?
예.
예.
음, 요 정도. 사실 유리식은 딱히 내가 건들 게 없어. 뭐 그런 것도 있죠. 분모에, 분모에 무리수가 있어가지고 그걸 유리화 시킨다, 유리수로 만든다, 이런 느낌의 숫자도 있는데 그거는 굳이 지금 안 해도 상관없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건데 봐봐. 루트에 사 엔제곱 플러스 일 여기 에프엔이야. 에프엔이야. 아니다. 좀 다르게 할까? 그냥 처음부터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합시다. 는 루트 사 엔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괜찮아요?
예.
얘는 이렇게. 아, 괜찮아. 앞에서 보니까. 그러면 요 식이 루트 이엔 플러스 일 곱하기 루트 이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죠.
쌤 다시
맞아?
예.
네.
얘네.
쌤 다시 소리 지르셔야 할 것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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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요거를 내가 만약에 에프엔을 요거라고 했을 때 시그마 n은 일부터 뭐 십까지 에프엔 요걸 구하는 형태로 문제를 풀어낼 수 있잖아. 맞아?
예.
네.
그럼 요거 쭉 정리하면 결국에 요게 분분수화가 되냐 안 되냐를 알아야 되는 거잖아. 그죠?
네.
여러 문제들은 이렇게 출제가 되는 거야. 유리수 단원에서 크게 문제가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진 않아요. 대놓고 얘기하자. 유리함수가 제일 쉬운 단원이야. 여덟 개 단원에서 유리함수가 제일 쉬워요. 이 정도.
그냥 제가
이 정도 하면 다 다 해야죠. 그렇죠?
분리해도 되고.
자, 일단 부분수화 문제들은 어렵지 않으니까 이백오십사, 이백오십사, 이백오십오 두 문제.
쌤
오, 나 이거 못하는데?
이백오십사, 오, 고.
나 이거 진짜 못해.
이백오십사 번, 이백오십오 번, 고.